사실 우리가 어떤 어, 사회의 변화나 개혁을 추구하는 거 어, 바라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 개혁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수용성이 있어야 되고 실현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논의하고자 하는 건데 솔직히 지금까지 교육부나 복지부에서 도대체 이것이 진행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나 어, 알고 있을 수 있게끔 그래도 자료들을 제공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거의 청문회 뭐 되니까 겨우 한두 개 이렇게 보내주고 계시니 얼마나 깜깜이 속에서 이, 이 엄청난 어, 제도가 이렇게 제도 개혁이 추진되고 있는지 너무나 어, 당연히 알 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저는 이게 주먹구구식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떤 기준에서든 이천 명이라는 걸 딱 정해놓고 그 이천 명을 그 관철시키기 위해서 모든 조건들이나 모든 어, 그 뭐, 그 토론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짜맞추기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수님도 동의하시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수님이 전혀 의대 정원을 주, 늘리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시는 거죠?
저는 줄이는 것도 반대입니다.
줄이는 것도 반대? 그러나
왜냐하면 숫자에 근거가 있으면 누구나 받아들입니다. 지금은 이천 명이든 감원이든 근거가 없기 때문에 저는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의대, 의사들에 대한 어떤 필요성, 사회적인 필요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다만 그 절차들이 추진되는 과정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필수, 쉽게 말씀드리면 소아과 전문의는 오이시디 인구 만 명당 소아과 전문의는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평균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많은데 왜 그 전문의가 소아과를 계속 하지 않고 있느냐 하는 문제를 두고 그다음에 인해 전술로 의사를 늘리자라고 하는 것은 문제를 놔두고 문제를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 의대 어, 의대 이 정, 정원을 늘리는 과정 속에서 오히려 저는 이런 식으로 거칠게 추진을 하다 보니 실질적으로 구조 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오히려 없어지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교수님도 동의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예, 맞습니다. 체계를 바꾸지 않고 사람을 넣는다는 것은 예전에 정부에서 추진하셨던 금연율을 높이기 위해서 수많은 방법 중에 가장 손쉬운 방법인 담배값을 올려서 해결해가지고 결국은 금연율 상승에 실패한 것과 똑같은 일을 의료계에서 또 반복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이천 명을 갑자기 이렇게 일 년 만에 증원을 시켜가지고 이게 수용이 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하고 싶었는데 결국 뒤늦게 준 자료들만 검토해봐도 도저히 이게 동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늘리겠다고 하면서 정작 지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의대를 들어온 꿈 많은 학생들이 다 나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효과가 있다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가고요. 실제로 의대생 출석률이 이 점 칠 퍼센트라고 저희가 숫자를 다 확인해 보니까 이 정도인데 재적생 만 팔천이백십칠 명 중에 출석 학생이 사백구십오 명밖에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육, 육 년의 학생들이 다 학교를 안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나 설득이 되는 건지 맨날 얘기하면은 아, 논의하고 있습니다. 뭐 저 개, 뭐 이렇게 개선하겠습니다. 뭐 그 결과가 좋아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무도 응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교수님 맞죠?
예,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부에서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계시지만 중요한 틀의 잘못을 고치지 않고 숫자로 밀어붙이겠다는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진행이 안 되는 거라 생각합니다.
짧게 얘기 답변을. 아무것도 그렇죠. 저는 그것이 진짜 모든 문제를 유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의대 수업량도 저희가 지금 자료로 확인해 보니까 카톨릭 관동대만 해서도 교육과정이 본과는 어마어마한 그, 어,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수업을 지금 오늘 오, 이번이 지금 벌써 구월이 다 돼가고 있는데 어떻게 교육부에서 개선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무슨 뭐 학년제로 도입하고 뭐 한들 이거를 어떻게 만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결국은 지금 현재 의대에 들어가 있는 육 학년의 학생들의 모든 수업은 다 엉망이 되고 있는 거죠.
본과 삼, 사학년 학생들이 환자를 한 명도 못 보고 실습을 못했는데 그것을 이 학기 때 몰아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발상 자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교육 환경, 그 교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아까 뭐 총장님은 뭐 백 몇 명을 도, 도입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그렇게 다 모아가지고 이천 명의 증, 정원을 증원하면 향후 육 년간 교수가 사천삼백여 명의 추가가 필요한데 이게 육 년 동안에 이 많은 전공을 하신 이분들 교수 확보가 가능합니까?
총장께서 전임 교수 두 명만 사직했다고 하지만 임상 교수들, 즉 병원에 축이 되고 교육을 담당하고 있던 교수들이 다 나가고 있습니다. 심장내과 교수 세 명, 열 명 중에서 두 명은 거의 은퇴급에 가까우시고 일곱 명의 워킹 교수 중에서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이 사직했습니다. 그중에 두 명은 임상 교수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있던 사람도 나갈 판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가능성은 없죠.
저는 이 부분들이 왜 맨날 나오셔서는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전체적인 인원을 확인해 보면 수천 명의 교수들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 교수들이 지금 의대 교수들의 동의를 받지 못해서 교수들이 있는 교수도 나가고 있는 판에 다른 교수들이 제때제때 들어오실 거다. 이렇게 지금 저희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환상을 심어주고 있다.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필수 의료하고 지방의료의 확충이라는 것은 제 평생의 명제였고 모든 의사는 거기에 찬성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추진 방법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안상홍 의원께서 말씀하셨던 엠디피에이치 과정도 저는 찬성합니다. 하지만 하버드 메디컬 스쿨이 가장 많은 노벨상 의사를 만들었는데 학생 백육십 명에 교수가 만 팔천 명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지금은 교수 수를 역진시키고 있는데 어떻게 저희가 엠디피에이치디 과정을 만들어서 우리를, 우리나라를 바이오 헬스 강국으로 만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네. 네, 그, 그것과 또 관련해서 제가 지금 뭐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그 면적 관련해서도요, 장소 관련해서도 지금 학생 일 인당 교육 면적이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지금 큰 폭으로 하락이 예정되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전남대 경우에는요, 학생 생활관을 건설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천팔백 그 평방미터 정도가 필요하다고 밝혔는데 이것도 지금 용지 자체가 확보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정위원회의 이 의사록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은, 그리고 청원에 보면 그거를 확인해 달라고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했냐, 이거를 확인하고 싶은 건데 당장 이 수요 조사서에만 봐도 애초에 용지도 돼 있지 않은데 이 금-, 건물을 어떻게 건설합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천 명을 증원을 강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이게 이해할 수가 없는데 도대체 이게 누구를 위한 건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 지금 이 상황에서 인원이라도 조금 조정을 해서라도 뭔가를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정원은 이미 이천 명이 정해져 있어서 수험생의 수요가 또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지금 의원님들과 정부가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계시지만 지금 현재 사태 아니고 내년에 닥칠 의료 대란에 대해서는 정말 네이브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한국 전쟁에서도 벌어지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의사가 한 명도 없고 전문의가 한 명도 없는 해가 되고 연차적으로 그 이후에 전임의가 없어지기 때문에 교수요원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 상태가 계속 누적이 되는 거를 지금 그냥 희망을 갖고 설득을 하겠다 이 정도 가지고 이천 명 증원에 관한 의지의 삼분의 일만 해결의 의지를 가지시면 뭔가 만들 것 같으신데 이천 명이란 숫자가 의료개혁을 완전히 잡아먹은 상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